신명기 십육 장. 아빕월을 지켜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에서 유월절을 지내십시오. 왜냐하면 아빕월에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밤에 이집트에서 그대를 이끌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여호와께서 그분의 이름을 머물게 하시려고 선택하실 곳에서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양떼와 소떼 가운데서 유월절 희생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그대는 누룩이 든 것을 그 제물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칠 일 동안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 제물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이것은 그대가 이집트 땅에서 황급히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그대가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을 그대가 사는 모든 날 동안 기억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칠 일 동안 그대의 지경 어느 곳에서든 누룩이 보여서는 안 되며 첫날 저녁에 희생제물로 바친 고기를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도 안 됩니다. 그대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시는 어떤 성문 안에서도 유월절 희생제물을 바쳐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오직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머물게 하시려고 선택하실 곳에서 그대가 이집트에서 나온 시각, 곧 해지는 저녁 때에 유월절 희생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그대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곳에서 그 제물을 요리해 먹고 아침에 그대의 천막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대는 육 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에서 엄숙한 집회를 열어야 하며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그대를 위하여 칠주를 세워야 합니다. 그대는 거두지 않은 곡식에 낫을 대는 때부터 시작하여 칠주를 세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주시는 대로 그대의 손에 그대가 바칠 풍성한 자원자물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칠칠절을 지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머물게 하시려고 선택하실 곳에서 그대와 그대의 아들, 딸, 그대의 남종과 여종, 그대의 성문 안에 사는 레위인과 그대들 가운데 있는 체류자와 고아와 과부가 다 함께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에서 기뻐해야 합니다. 그대는 그대가 이집트 땅에서 노예였던 것을 기억하며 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준행해야 합니다. 그대는 타작마당과 포도즙 틀에서 소산을 거두어 들인 다음 칠 일 동안 장막절을 지내야 합니다. 그 명절에는 그대와 그대의 아들, 딸, 그대의 남종과 여종, 그대의 성문 안에 있는 레위인과 체류자와 고아와 과부가 다 함께 기뻐해야 합니다. 그대는 여호와께서 선택하실 곳에서 칠 일 동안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명절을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의 모든 소산과 그대가 손대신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대는 다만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남자들은 모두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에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곳에서 그분 앞에 보이되 여호와 앞에 빈손으로 보이지 말고 각 사람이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 따라 자신이 바칠 수 있을 만큼 바쳐야 합니다. 그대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의 지파를 따라 그대에게 주시는 모든 성에 재판관과 지휘관을 임명해야 합니다. 그들은 백성에게 의로운 판결로 재판을 해야 합니다. 그대는 정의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도 안 되고 뇌물을 받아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뇌물은 지혜로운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의로운 사람의 말을 왜곡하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의, 오직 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대가 살 것이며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대는 자신을 위하여 쌓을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의 제단 옆에 그대를 위하여 어떤 나무도 아세라상으로 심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그대를 위하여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기념 기둥을 세워서도 안 됩니다.
신명기 십칠 장. 흠이나 어떤 심각한 결함이 있는 소나 양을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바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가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시는 어느 성문 안에서 여러분 가운데 어떤 남자나 여자가 그분의 언약을 어겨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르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내가 명령하지도 않았는데 다른 신들, 즉 해나 달이나 하늘의 어떤 군대에 절한 일이 발각되면, 그리고 그 일이 그대에게 알려져 그대가 듣게 되면 그대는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 일이 사실이고 확실하여 그런 가증한 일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다면 그대는 그런 악행을 저지른 그 남자나 여자를 성문으로 끌어내어 그 남자나 여자가 죽을 때까지 돌로 쳐야 합니다. 그러나 두세 증인의 말이 있어야 죽어야 할 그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한 증인의 말만으로 그를 죽여서는 안 됩니다. 그를 죽일 때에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그 후에 온 백성이 손을 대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그대는 여러분 가운데서 그 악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그대의 성문 안에서 살인이나 민간송사나 폭행과 관련하여 분쟁하는 일이 있는데 그 사건이 너무 복잡하여 재판하기 어렵다면 그대는 일어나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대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과 당시 재판장에게 가서 그 사건을 의뢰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대에게 판결을 선포할 것입니다. 그대는 여호와께서 선택하실 곳에서 그들이 그대에게 선포하는 판결의 말대로 해야 합니다. 그대는 그들이 그대에게 지시하는 모든 것을 지켜 준행해야 합니다. 그대는 그들이 그대에게 지시하는 말과 그대에게 말해주는 판결대로 해야 합니다. 그대는 그들이 그대에게 선포하는 판결에서 벗어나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관의 말을 듣지 않고 주제넘게 행동하면 그 사람은 죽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그대는 이스라엘로부터 그 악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그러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며 다시는 주제넘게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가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 거주할 때에 내 주위에 있는 모든 민족처럼 나를 다스릴 왕을 세워야겠다라고 말하면 그대는 반드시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사람을 그대를 다스릴 왕으로 세우되 그대의 형제들 가운데서 그대를 다스릴 왕을 세워야 하며 그대의 형제가 아닌 외국인을 그대를 다스릴 왕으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왕은 자신을 위해 말을 많이 모아서는 안 되며 말을 많이 모으려고 백성을 이집트로 돌려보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다시는 너희가 그 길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왕은 자신을 위해 아내를 많이 두어 마음이 빗나가서는 안 됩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은과 금을 너무 많이 모아서도 안 됩니다. 왕이 자신의 왕좌에 오르면 그는 자신을 위하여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 앞에 있는 이 율법을 책에 베껴 써서 그것을 곁에 두고 자신이 사는 모든 날 동안 읽어야 합니다. 이것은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이 율례를 지키고 준행함으로써 여호와 그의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워 그의 마음이 자기 형제들 위에 높아지지 않고 그가 계명에서 벗어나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치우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와 그의 자손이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오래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신명기 십육 장 이십 절. 그대는 의, 오직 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대가 살 것이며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